잘 찾아오셨습니다. 기운 좋은 운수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스한 봄 햇빛이 내려앉으며 긍정적인 기운이 충만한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이 안온하신가요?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1953년생 계사년 뱀띠 여러분의 운세에도 새로운 전환과 가능성이 다가옵니다. 이번 4월은 평온 속에서 작은 변화를 맞이하는 때라 서두름보다는 여유롭게 흐름에 따르는 것이 핵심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며 바라는 소원을 댓글로 하나씩 남겨주세요. 정성껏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이달의 전체 운세를 전하겠습니다. 1953년생 계사년 뱀띠가 맞이하는 2025년 4월, 즉 을사년 경진월은 열정과 안정감이 함께하는 시기로 해석됩니다. 명리학에서 계사년의 계수는 맑고 잔잔한 물을 뜻하며 유연함과 순응력을 나타내고 사화는 뜨겁고 역동적인 불로가 변화를 상징합니다. 반면 을사년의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을 띠고 사화는 연주의 사화와 맞물려 열정적인 특성을 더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예리한 금속의 성질을 지니며 진토는 안정성과 잠재력을 나타냅니다. 계수가 경금을 북돋아 결정을 돕고 사화가 진토를 생기게 하지만 계수와 사화의 상극으로 약간의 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72세라는 나이를 감안하면 이달은 과한 움직임보다는 쌓인 경험을 활용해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전체적으로 4월은 계사년 뱀띠에게 열정 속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기회가 있는 시기로 균형과 신중함이 필요한 달입니다. 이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4월의 재물운은 계사년 뱀띠에게 평온하면서도 조심스러운 흐름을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재물은 물의 기운과 관련 깊으며 계사년의 계수가 재물의 원천으로 작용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계수에 의해 활력을 얻어 재물운에 생기를 주고 진토가 이를 단단히 떠받칩니다. 하지만 연간 사화와 년주의 사화가 겹쳐 계수를 억제하며 돈이 새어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금의 날카로움을 살려 소소한 수익을 다듬거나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화의 강한 기운이 충동적인 지출을 부추길 수 있으니 큰 돈을 건드리는 선택은 피하고 현재 자산을 잘 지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4월은 재물운이 무난히 유지되며 신중한 관리로 손해를 막을 수 있는 시기로 보입니다. 다음은 귀인운입니다. 2025년 4월의 귀인운은 계사년 뱀띠에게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돋보이는 시기로 풀이됩니다. 명리학에서 귀인은 오행의 조화와 상생으로 나타나는 조력자를 뜻하며 계수와 사화의 이로운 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계수의 힘을 받아 실행력을 높이고 진토는 사화에 의해 생겨 안정감을 더합니다. 이달의 유익한 띠로는 먼저 쥐띠가 있습니다. 쥐띠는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계수와 조화를 이루며 사화와 삼합으로 든든한 뒷받침을 줄 수 있습니다. 경진월에서 쥐띠는 계수가 경금을 돕는 흐름을 강화하며 현명한 조언과 감정적 평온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쥐띠 친구와의 대화에서 실질적인 해법을 찾거나 어려움을 넘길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개띠는 토 기운으로 진토와 어울리고 계수를 간접적으로 북돋우며 사화와 삼합을 이룹니다. 개띠는 경진월의 안정적인 토 기운과 연결되어 믿음직한 도움으로 난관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닭띠도 귀인으로 꼽히며 금 기운이 경금을 강화하고 사화와 육합으로 실질적인 지원을 줍니다. 닭띠는 경진월의 금 기운이 강할 때 예리한 통찰과 실천력을 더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띠로는 돼지띠가 있습니다. 돼지띠의 물 기운이 너무 강해 사화를 약화시키고 경진월의 조화를 흐릴 수 있습니다. 양띠는 토 기운이 진토와 맞서며 계수를 약화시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목 기운이 사화와 합을 이루고 경금과 부딪혀 마찰을 낳을 수 있습니다. 경진월의 흐름을 더 보면 경금과 진토의 조화로운 기운이 귀인운을 떠받치며 특히 쥐띠, 개띠, 닭띠와의 만남이 이달을 긍정적으로 이끄는 주요 열쇠가 됩니다. 귀인을 잘 활용하려면 쥐띠의 슬기를 구하거나 개띠와의 소통으로 안정감을 얻고 닭띠의 예리한 판단을 참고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쥐띠와 함께 계획을 세우거나 닭띠의 아이디어로 문제를 풀면 뜻밖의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운을 이야기하겠습니다. 2025년 4월의 건강운은 계사년 뱀띠에게 몸의 균형을 잘 챙겨야 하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건강은 오행의 조화에서 나오며 계수와 사화는 물과 불의 조합으로 유연성과 에너지를 뜻합니다. 하지만 경진월의 경금이 강하게 작용하고 연간 사화가 계수를 억제하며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계수와 사화의 상극은 신장이나 심혈관계 같은 물과 불 관련 기관에 무리를 줄 수 있고 경금의 날카로움은 폐나 호흡기에 피로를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진토가 이를 안정시키려 하지만 나이를 고려하면 과한 긴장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계수의 기운을 돕기 위해 물을 충분히 마시고 사화의 열기를 가라앉히려면 과열을 삼가야 합니다. 4월은 건강을 유지하려면 몸 상태를 살피고 무리 없는 생활로 피로를 다스려야 하는 때입니다. 길한 날짜 6개를 전하겠습니다. 길한 날짜는 계사년 뱀띠에게 2025년 4월에 유리한 날을 명리학으로 뽑으며 계수와 사화의 조화롭거나 상생하고 경진월의 경금과 진토를 돕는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목이 강한 날은 제외했습니다.
첫째, 3월 31일 기해일은 기토가 진토와 어울리고 해수가 계수를 북돋아 평온합니다. 둘째, 4월 1일 경자일은 경금이 계수를 돕고 자수가 사화와 삼합으로 귀인운에 좋습니다. 셋째, 4월 10일 기유일은 기토가 진토와 조화를 이루고 유금이 경금을 북돋아 추진력이 돋보입니다. 넷째, 4월 12일 신해일은 신금이 경금과 조화를 이루고 해수가 계수를 보강하는 날입니다. 다섯째, 4월 22일 신유일은 신금이 경금을 돕고 유금이 진토와 상생의 실행력이 강합니다. 마지막으로 4월 24일 계해일은 계수가 년주와 어울리고 해수가 사화를 보완해 조화롭습니다. 이 날들은 경진월의 기운을 잘 활용할 기회를 줍니다. 경진월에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의 계사년 뱀띠가 경계해야 할 점은 계수와 사화의 상극, 경금의 지나친 강함에서 나옵니다. 첫째, 감정적 과열을 조심하세요. 사화의 뜨거움이 계수의 잔잔함을 자극하며 주변과의 소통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성급한 결정을 피하세요. 경진월의 경금이 계수와 합쳐 너무 강해지면 피로가 쌓이거나 충동적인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신장과 심장 건강에 주의하세요. 사화가 계수를 억제하며 신장이나 심혈관계에 무리가 가고 경금의 강함이 호흡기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과한 활동은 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휴식과 긴장 완화로 몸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진월에 필요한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전하겠습니다. 2025년 4월에 계사년 뱀띠가 지녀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은 계수의 유연함과 사화의 에너지를 바탕으로 경진월의 금과 토 기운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첫째, 침착함을 지키세요. 사화의 열기가 밀려와도 급히 움직이지 않고 상황을 차분히 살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둘째, 균형 잡힌 결정을 하세요. 경금의 예리함을 활용하되 과욕을 버리고 현실적인 선택을 하세요. 셋째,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세요. 계수의 부드러움으로 감정을 조절하고 진토의 기운으로 중심을 잡으세요. 예를 들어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사화의 힘을 긍정적으로 활용해 삶을 이끄는 것이 좋습니다. 4월은 열정과 안정을 조화시키며 신중한 태도로 삶을 다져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1953년생 계사년 뱀띠 여러분의 경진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4월 좋은 일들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인연과 함께 기쁜 시간을 보내시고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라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